섬유유연제 만드는 꿀팁.
따라하지 마.
<laughs> 샴푸를 물에 풀어서 넣는다.
샴푸 천 원. 이게 근데 거품 향수가 있어요. 하면
미친놈 벌써 거품나.
이게 섬유향수가 되는 거거든. 음, 엘리베이터.
아무리 생각해도 믿을 수가 없어. 범죄도 안 일어나겠다.
씨씨티비 산다면 이런 모양이네. 둘이 싸우지도 못하겠다.
오늘도 따가운 햇살. 응, 동묘로 왔습니다. 앙카라 동묘. 진짜 동묘 같다. 덩키?
어, 이거 여기서 팔면 팔릴 것 같은데.
돌아가자.
확실히 오래된 동네인가 보다, 그지?
음, 저런 건 진짜 동묘랑 똑같다. 아저씨들 동묘 와서 좀 배워가야겠네. 동묘 클래스를 못 따라가네. 물보다 빵이 싸다. 일 점 이오.
왜?
아저씨 자리인갑지 여기.
아니, 그딴 게 있어. 내가 서 있었는데.
일단 아저씨 못도 있네.
뭐야, 야, 씨.
아저씨 다 세팅하고 있네.
아저씨 자리였네. 미안합니다. 여기 뭐 주방기기 팔고 완전 황학동 주방거리. 와,
또 먹게 될 줄이야.
진짜 맛있다니까. 아니 이게 수채 직화로 구워가지고 미쳤다니까 진짜. 이런데 십팔.
<laughs> 병신이 진짜.
그 안에서 어차피 다 녹으니까. 근데 문맹일까봐 구워주겠네.
보자, 공원이. Thank you.
아, 호텔에 안경 놓고 왔는데 찾아줬어. 눈을 잃어버렸네. 아, 큰일 날 뻔했어.
Good morning. Good morning.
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. 왜 가방이 자꾸 무거워지지? 어깨를 짓누르는데?
어제 우리 괴롭혔던 잠도 못 자게 하고.
알람이 따로 없다. 알람.
알람이다 알람 진짜.
이런 거 본받아야 돼. 하루에 다섯 번 해야지. 뭐 일주일, 일주일에 한 번 가서 무슨 그게 믿음이야.
그래서 쏙 들어가지네 여기.
더, 더 되잖아.
포켓보이네 포켓보이.
비트 좋대 너.
잘 치노.
아, 오, Turkish 비트.
아, 아, 씨발.
그렇게 몸 전체 움직이면 안 된다고. 아, 더워. 괜히 했어. 태극기. 그냥 태극기 있고 탑 있고.
딱 한국식으로 건물되어 있네.
어, 그러네.
한국공원. 오른쪽은 한국어, 왼쪽은 터키어. 그래서 이게 다 전쟁 나갔던 사람들 이름이겠지?
근데 이게 얘기가 많아. 이 뭐 형제의 나라 뭐 막 하는데 얘기가 너무 많아.
아, 이거는 해석하기 나름이네.
그냥 소련이 싫어서, 소련이 너무 싫어서 우리 편으로 참전했다는 썰도 있고, 그리고 뭐 등 떠밀려서 줄 잘못 서가지고 반, 우리 편에 섰다는 소리도 있고, 그냥 뭐 앙카라에 있다길래 와본 거지 뭐. 우리는 맨날 뭐 전쟁기념관 가서 묵념 자주 하는데 뭐 누구든 미국한테 고마워야지, 미국한테. 그래도 뭐 제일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이 파병 보냈다니까 고맙긴 하지. 근데 그거 하나, 요즘 육이오가 북침인지 남침인지 모르는 애들 많대.
어, 뭐, 뭐.
육이오는 남침입니다. 우리의 적인 북한이 기습으로 남쪽으로 침략한 게 육이오 전쟁 발발. 남침. 손가락으로 똥꼬 찌르면 똥침이잖아. 그거랑 똑같은 거지. 손침이 아니잖아. 똥침이지. 지하철.
이거도 방구 냄새나. 오케이. Thank you.
알았어. 귀찮아.
날리고, 씨.
말 안 하네.
지랄이다 진짜. 침대 세 개.
빵을 저렇게 사도 얼마 안 하겠지.
저거
한 사천 원? 삼천 원?
사, 오천 원. 삼 킬로그램. 사과?
몰라? 근데 이 병으로 된 걸 많이 먹더라.
레몬? 이거 얼마지? 시민의식. 태극기. 태극기가 안 날린다 근데 그지? 여기 뭐 한국 cul, Korean culture center 뭐 그런 건데. No, we just wanna look around here. Really?
예약을 안 하면 못 들어간다네.
어떡하지?
<laughs>
So we cannot look around here? No, we just tourist. So. Yeah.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근데?
뭐 하는 거예요?
아니 여기 여기 들어가서
안녕하세요.
뭐 마실 수 있어요? 어떤? 이거? 뭐? 저거 뭐예요? 저거 뭐예요? 어 그거 저거?
차갑게 돼요?
저거 차가운 거죠?
어, 예. 아, 네.
두, 두 개.
음.
멤버십.
감사합니다.
Thank you.
뭔지 모르겠지만 사 층으로 가보자. 오, 오 층은 아, 오 층은 아예 올라갈 수도 없네.
어, 사실. 아니, 볼 수 있고. 이렇게 만들어놓으면 아무도 안 오겠다.
음.
이거는 이거 우리 기준으로 보면 안 되지.
아, 이거 여기 사람들이 한 건갑다. 터키 사람들이.
폴로. 어, 폴로 같은 거네.
공연장?
빌려서 그냥.
공연하고 뭐 이런 데가 없네. 고려 청자.
짝퉁 아이가.
저기 동묘에서? 음.
강의실.
그냥 문화원 같은 데인갑다.
한국어, 한국어 배우고 이런 거 하나?
음.
수업 같은 거 하고.
강의실 있고 유학 상담실.
서예 교실. 차라리 여권 잃어버려서 대사관 가는 게 더 재밌겠다.
아, 여기서 아까 책을 빌렸을 때.
저 못 들어가게 해놓은 것 같은데? 저기 출입 금지란 말 같아.
아, 그래?
음. 안녕하세요. 너 유일한 산타페네. 별거 없었다.
존나 재미없다.
좀 재밌게 만들어 놓지.
No Turkish. 꼬래. 길을 잃었어. 어디로 가야 되는지.
앙카라에서 제일 커 보이는 앙카몰.
앙카모.
앙카몰띠.
앙카모티.
어, 엄청 지금까지 본 몰 중에 제일 크네. 이렇게 가니까 크네, 커. 그냥 크네. 야, 얘네는 마네킹에도 기연판적으로 수염을 달고 있네.
마네킹 수염 있어.
<laughs> 와, 자라도 처음 보네. 잠이나 자라. 쇼핑 시작은 스타벅스지.
그럼.
다시 말.
아니 씨발, 근데 마스크 끼고 있으라 그러면은 이래 이래 처먹어야지 방법 있나? 음, 맛있어.
하리보. <laughs> 출입을 못하고 있다. 음식이 덜 닦여서
이지랄 건 문을 뭐하러 만들었노?
패스트푸드가 짱이지. 피자랑 치킨이랑 이렇게 다 해서 구천 원.
구천 원.
<laughs> 먹지. 아, 배불러. 신기로운. 와, 과일이 진짜 싸네.
오늘은 오늘의 마무리는 야외 요거트.